숙소에 도착했습니다.
나 냉장고 되게 뭔가 좋아 보인다.
근데 여기 모든 게 다 갬성으로 똘똘 뭉쳤어. 주방도 너무 예쁘다, 그치? 뭘 만들어 먹어야 할 것 같은 그런 주방인데. 너무 마음에 들잖아. 저희는 짐을 봐왔어요. 이거 냉장고에 넣어줘.
우리 형 결혼할 때 이거 형수님이 사고 싶다고 했었는데.
너무 마음에 들어. 너무 마음에 든다고요. 재관이의 드림 스피커도 있어.
야, 여기는 위에가 뚫려 있다.
그니까. 저희는 여기서 2박 3일간 놀다 갈 거예요. 예. 우리 식량들. 배고파. 오늘은 첫날이라서 어디 크게 돌아다니진 않을 건데 여기가 알고 보니까 갱리단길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피자를 시킨 거를 먹고 좀 나가보던지 말던지 할 예정입니다.
근데 이런 집 지내려면 지방으로 와야 되잖아.
그치?
나 지방에 사는
어. 시골 사람이 지방 살기 싫어하네. 배달. 진짜 커.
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. 가지고 막 휴지 부자들 아주.
하셨구나.
그렇죠. 그런 모든 부분들을 이제 알게 되죠. 그러면서도 어떤 집에들 가면은요, 아까우니까 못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. 새 물건들이 있어도 양말 같은 경우도 다 구멍난 양말들을
아, 배불러?
배불러. 어, 나 배불러.
아, 너 거짓말을 쳐. 근데 출출하다고. 나만 출출해?
연예인병 아니? 25살 차이라고? 23살?
25살 차이.
아.
나 근데 불닭 잘 못 먹는데?
그럼 내가 다 먹어?
형이 다 먹어. 나 별 관심 없어, 불닭에. 한 입만 먹어볼까?
응.
어, 근데 보기만 해도 맵다. 나는 까르보 불닭밖에 안 먹거든, 먹어도.
더 깔끔해. 뭐 또 그렇게 긴장을 하면, 어머머. 아으! 어때? 둘째 날. 오늘은?
둘째 날.
맞아요.
여기 자리 있네.
자리 있다. 어서 오세요. 저희
이거 괜찮은데?
이거 괜찮다. 그렇다는 거야, 말라는 거야. 여기 이 자리 아주 좋네.
단무지가 되게 뭔가
단무지 왜 이렇게 색이 이렇게 연하니? 파스텔 색이야. 단무지 색이 파스텔 색.
단무지가 되게 생선같이 생겼어.
<laughs> 초밥 아니야, 초밥.
뭔가 되게 막 진짜 시키는 반찬 같지 않아? <laughs> 돈 내고 먹는 반찬 같아.
그 정도 아닌데 약간 오버하네. 내 핸드폰 좀 꺼내주겠니?
이렇게 두텁냐.
여기 안에 있는 내 핸드폰 좀 꺼내주겠니? 이게
이게 보리멸.
보리말이 뭐야?
감사합니다. 응?
이 접시에다가 그릇 뚜껑에다가
일단 튀김을 옮겨줘.
덜어준다.
아, 이게 생각보다 이게
그 악취 때문에 자살한
온센타마고를 밥에 뿌려야 돼.
이렇게. 이렇게 하려고 나만 따라하면 돼, 알겠지?
응. 난 아직 아니야.
그래서 이제 실력이 없으니까 방출된 거지. 자기가 안 하고. 어디 앉아야 돼? 그 전효성이처럼 내가 저번에 이야기했잖아. 그 밑에 내려갔어.
진짜 바삭하다.
이렇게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 대표 때문이야.
음.
문재인 지지자래. 대가리는 깨져도 별로라고
튀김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있어?
응?
좋아하는 거 바꿔줄게. 느타리 버섯이야.
우리가 손님을 이렇게 못
괜찮아?
머리
어떻게 놓고 보면 뭐 대양하고 SK하고 열심히 하면 어?
맛있지?
거기에서 뭐 할 게 없지는 않을 것
원래?
맛있어.
같아. 그잖아.
끝까지 딱 근데 술 다 먹고 나면은 끝내주는 거야.
그러니까 그건 다액을 생각하는 거지 다 같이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. 고용은 마케팅이랑 똑같잖아.
나보다. 나는 근데 나는
아, 완전 니글거려.
좀 그래도 느끼한 거 내성이 좀 있나 봐, 나는.
어, 진짜 니글거려. 토할 것 같아. 아우, 아, 속이 완전 울렁울렁거리고 니글니글거리고, 아우. 야, 완전 니글거려.
크림 쭈꾸미 미쳤다.
크림 얘기하지 마.
크림 크림 파스타 까르보나라 꾸덕꾸덕 꾸덕 촉촉.
니글거려. 어머, 어머. 와. 식용유에 밥 비벼 먹기.
식용유 밥 비워.
반찬 튀김.
그거 먹다가 마지막 화룡점정으로 버터 한 조각 딱 얹어준 다음에 밥 그냥 해가지고 꾸덕꾸덕. 난
어, 이 호텔 커피 먹어볼까?
내가 이거 먹을게.
그래, 나 아메리카노.
너가 아메리카노.
야, 진짜 너무 니글거려.
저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. 네, 그 호텔 커피 하나. 여기가 우리가 그 문이지.
그니까. 저 문으로 나가면 우리.
되게 앤티크한
응.
내가 찍어줄게.
너가 사진 너가 찍어. 정말 너무 느글거려요, 여러분. 아, 진짜 느글거린다. 아, 나 튀김 이제 다시는 안 먹어. 아메리카노로 씻어 내리겠습니다. 어우, 야, 나 크림 먹는 거 보기만 해도 느끼해. 아, <laughs> 너 왜 그렇게 먹어? <laughs> 재강아, 이거 버릇 때문에 어떡하려 그래.
이미 버릇인데? 맛있다 이거.
아니,
맛있다.
어떻게 이런 거를 사가지고 여기 놀 생각을 하지? 그치?
그러니까.
온센텐동
야, 저, 아, 먹어볼래? 맛있어.
진짜 느끼했어요.
음.
처음에는 완전 바삭해 이랬는데 여기에 니글니글. 이대로는 못 산다.
하기는 텐동이랑 진짜 안 맞는 거지, 지금. 튀김이 너무 많아. 좀 느끼함에 내성이 있어야 돼.
튀김이 너무 많은 게 아니라 튀김밖에 없어.